분당 대광사 미륵보전 낙성 법요식을 하루 앞두고 한중일 삼국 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찬을 가졌습니다. 천태종은 4월 9일 오후 6시 30분 서울 양재동 더케이 호텔 서울에서 분당 대광사 낙성식 중일 대표단 환영 만찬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총무원장 춘광 스님은 환영사를 통해 대광사 미륵보전 낙성 및 미륵대불 봉안 대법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 먼 길을 오신 분들께 천태종의 모든 불자들이 한마음으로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한다며 앞으로도 한중일 삼국 불교의 황금 유대를 강화하고 신뢰와 공경을 더욱 높이는 기회가 자주 만들어지기를 기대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삼국 불교의 황금유대가 더욱 창성하고 서로 간의 신뢰와 공경을 더욱 높이 받들어가는 기회가 자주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대광사 주지 월도 스님은 인사말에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종단 스님들, 대광사 신도들에게 감사하다며 내일 낙성 법요식이 원만하게 회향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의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종단의 여러 대득스님들과 전국에 있는 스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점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 넉넉하게 이해해 주시고 내일 낙성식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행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중국을 대표해 국청사 방장 윤관 스님은 대광사 미륵보전은 14년 동안 진행된 대작불사라고 들었다. 이 같은 성과는 한국 천태종뿐 아니라 중일 천태종으로도 대단한 일이라며 내일 봉행할 성대한 법회에 참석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중국 불교계와 신도들을 대표해 축하드린다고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일본 천태종 종무총장 도라토유 스님은 니시오카 로오큐 스님이 대독한 축사를 통해 기록에 의하면 대광사는 부처님의 계곡이 있는 곳에 자리 잡고 있다. 이런 좋은 곳에 지어진 미륵보전은 한국 천태종의 큰 성과이자 기념이라면서 대광사 미륵보전은 한국은 물론 세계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환영 만찬에 앞서 월도 스님은 대광사 미륵보전 낙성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노력과 헌신을 다한 권영기, 김우성, 김통림, 성실학, 최진승, 추태년, 권맹심, 김순화, 김현옥, 이경자, 한성자 신도에게 각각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환영 만찬에는 천태종 총무원장 춘광 스님, 종의회 의장 도원 스님, 감사원장 용암 스님 등 종단 스님들과 중국 불교협회 부의장 종성 스님, 국청사 방장 윤관 스님 등 중국 불교계 스님들, 일중한 불교교류협의회 이사장 다케 카쿠초 스님, 이란 불교교류협의회 이사장 니시오카 료큐 스님을 비롯한 일본 불교계 스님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